아이가 학원 뺑뺑이를 돌고 딱 집에 들어오면 엄마가 제일 먼저 하는 말, 숙제했니? 학습지는?
어차피 내가 돌보지 못하는 시간이고 내가 그러려고 지금 나가서 버는 거라면 그 시간에 조금 더 질 높은 교육을 받게 하고 싶다.
부모가 온전히 양육을 한 아이와 그렇지 못한 아이가 다른가요?
심한 아이들은 고모 같아요, 엄마가.
제가 이제 교실에서 아이들을 보면서 가장 다른 점은,
다양한 관계 속에서 누구나 겪을 수밖에 없는 고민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인간설명서. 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은경이라고 하고요. 초등교사로 십오 년간 근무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소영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정신건강의학과의 조선미입니다.
오늘이 이제 삼월 중순에서 하순으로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희망과 기대에 부풀어야 될 삼월에 걱정으로 잠 못 이루는 고민하시는 분들 많다고 들었어요. 바로 맞벌이 부모님들입니다. 사실 세 분 다 맞벌이를 경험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울어도 되나요? <laughs> 저랑 남편이 부부교사였어요, 당시. 학기 중에 수업이 진행되고 있을 때는 정말 실려가지 않는 이상은 자리를 비울 수가 없다는 가장 안타까운 점이 있는데, 둘째 아이가 삼 학년 때였고 큰아이가 사 학년 때였는데, 둘째가 장염에 갑자기 걸려서 막 토를 하고 밤새 열이 나고 했는데 아이가 아픈 게 결근 사유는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토하고 있는 아이를 혼자 집에 둘 수가 없잖아요. 큰애한테 정말 미안한데 오늘 학교 좀 쉬자. 그래서 둘이 남아서 둘째가 토한 거를 큰애가 치우고, 그 모든 상황을 다 짐작하고 있고 알고 있지만 집에 전화 한 통 할 시간 없이 학교의 시간은 너무나 바쁘게 흘러가기 때문에 그랬던 시간들이 대표적인 사건이고요. 그러니까 맞벌이 부모님들은 어떤 심정이신지 <laughs> 너무 이해가 됩니다.
저는 늘 삼월이면 이월부터 긴장이 되잖아요. 뭐 어떤 선생님 만나게 될까, 어떤 친구들 만나게 될까. 애들이 잘 적응을 못하면 가기 싫어하잖아요. 근데 보통 이제 재판이 열 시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얘네들을 빨리 보내고 저는 가야 되는데 애들이 안 가면 저는 이제 그다음 일정이 진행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저희 둘째가 제 다리를 붙잡고 유치원을 가기 싫다고 매달렸대요. 근데 제가 거기다 대놓고 <laughs> 입냄새나. <laughs> 너 빨리 이 닦고 가. 저는 그러니까 이거를 응석을 받아주면 안 되는 거죠. 그때는 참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조사를 했는데 사십팔 퍼센트 정도가 맞벌이 부부다라는 답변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맞벌이는 필수가 된 사회라고 생각이 되는데 맞벌이 부부 가정에 초등학교 이 학년 아이의 일주일 일과표를 저희가 지금 가져와 봤거든요.
그냥 흔한 케이스인 것 같고요. 부모님들이 방과 후 시간을 아이를 어디에서 그 시간을 보내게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할 때 가장 중점을 두는 것이 안전한가, 그리고 아이가 편안한 곳인가.
음.
그런데 점점 출산율이 줄어들고 아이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소중한 시대가 되면서 그냥 안전하기만 하면 안 돼. 이왕 그 시간을 보낼 거면 아이도 배우고 싶었던 걸 좀 배울 수 있고 언젠가 필요한 거라면 지금부터라도 시작해서 이 시간을 좀 더 유용하게 활용해야 돼 라는 그런 심리가 반영된 그런 학원 스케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plan B, C, D까지 막 생각을 해놓고 이게 안 되면 이렇게, 이거 안 되면 이렇게 라도 하면서 정말 이런 것들 세팅하는 게 삼월의 가장 큰 숙제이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삼월에 잘 굴러가는 걸 확인을 해야 사월부터 좀 발 뻗고 편안하게 잘 수 있는.
아, 시스템이 안정화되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
네, 네, 지금이 딱 그런 시즌이잖아요.
아이가 학원 뺑뺑이를 돌고 엄마랑 같이 딱 집에 들어오면 엄마가 제일 먼저 하는 말, 숙제했니? 학습지는? 그래서 부모하고 자식 간에 해야 되는 얘기는 거의 없어서 초등학생인데도 아, 이런 거 엄마랑 얘기 안 해봤어? 그래서 사실은 엄마라는 게 관리자가 아니잖아요. 근데 관리자가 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저는 그냥 좀 오후에 누군가 봐주고 숙제는 공부방 이렇게 하면은 많이 좀 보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많이 권하는데 인기가 없는 <laughs> 것 같아요.
맞아요. 사교육에 대한 열망이 너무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집에 있는다는 건 편안하고 책을 읽거나 쉴 시간을 확보해주는 의미에서는 너무 좋은데요. 지금처럼 사교육이 과열되고 비교와 경쟁이 막 서로 부추겨지는 이 지금 이 분위기에서는 집에 가서 편안하게 쉬는 것조차 크게 매력적이지 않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차피 내가 돌보지 못하는 시간이고 내가 그러려고 지금 나가서 버는 거라면 그 시간에 조금 더 질 높은 교육을 받게 하고 싶다라는 열망이 더 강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표를 저렇게 케이트하게.
네. 네, 단순히 지금 보육만으로 보이지 않잖아요. 사실 보육 그 자체가 목적이라면 오후 내내 공부방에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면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계속 다른 학원들 수업이 들어있다라는 점이 부모님들께서 뭔가를 더 가르치고 싶어 하시는.
궁금한 게 맞벌이 부부 같은 경우는 주양육자 역할을 온전히 못 하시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보조양육자, 부양육자가 천차만별인 거잖아요. 부모가 온전히 양육을 한 아이와 그렇지 못한 아이가 다른가요?
제가 이제 교실에서 지켜봤던 아이들을 보면서 가장 다른 점은 위기 상황을 대처하는 방식이에요. 아이들은 준비물을 두고 오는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나는데 부모님이 절대 도움을 줄 수 없다라는 걸 이미 몇 년 전부터 인식하고 있던 이 맞벌이 가정의 아이들은요, 물론 아이들마다 성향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만 자기가 어떤 식으로든 해결해야 된다라는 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에게 빌리던지 선생님께 도움을 청하던지 얼른 나가서 사올게요 라고 표현을 하던지 뭔가 자기가 생각을 한 다음에 그 방법을 제안을 하고 어떻게든 풀어보려고 본인 스스로 노력을 하는 경향을 보이는 아이들이 있었고요. 반면 이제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항상 부모님께서 출동을 해주실 수 있는 <laughs> 상황에서는 상대적으로 마음이 여유가 있으면서 그럼 엄마한테 전화해도 돼요? 라고 묻는 거죠. 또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가장 좀 안타까웠던 건 아이들이 학교에서 속상한 일을 겪잖아요. <laughs> 그러면 집에 돌아갔을 때 이 속상한 감정을 바로 토로하고 하소연할 수 있는 상황의 아이들은 그 감정들을 이렇게 쌓아놓거나 밀려서 깜빡해서 얘기 못하는 일이 없이 그냥 그날그날 다 해소를 하고 오는 것 같아 보였고요. 반대로 부모님께서 너무 늦게 들어오셔서 그날 만나지 못했거나 아니면 이제 너무 피곤해 보여서 아이들도 알잖아요. 부모님 표정 보고 말할지 말지 얘기하잖아요. 우리 때문에 이렇게 돈 버느라 힘들어하는 모습을 아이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속상한 것들을 좀 누르고.
어리면 어릴수록 이제 물리적인 보살핌 이게 필요하고, 사실은 학교를 가게 되면 그 시간 동안은 혼자 지낼 수 있는데 이때 엄마가 있었으면 좋겠어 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어요. 그 순간들에 엄마가 필요한 거거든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순간이 매칭이 안 되는 일이 반복될수록 심한 아이들은 고등학교 때쯤 보면 엄마 아니고 고모 같아요. 엄마가. 그 이유를 애를 안 보살폈다기보다 시간이 없으니까 학습 위주로 관리를 해오면서 중요한 건 교육, 안 중요한 건 정서적인 거 따다다다다다 학교 일을 얘기하고 빨리 자. 자는 게 엄마 소원이다 이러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일하면서 저희 딸 보고 되게 또 특이한 걸 봤는데, 고등학교 때 얘가 한 열 시, 열한 시까지 공부를 안 해요. 빨리 하고 자지 그러니? 그러면 엄마 난 깜깜하지 않으면 공부가 안 돼. 또 이제 제가 초등학교 때 제 집에 가면 숙제를 봐주니까 루틴이 딱 그렇게 일하는 엄마한테 맞춰져서 평생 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엄마가 없는데 혼자 놔두는 분들 계세요. 근데 저는 그건 절대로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혼자 있을 때 아이들이 되게 여러 가지를 합니다. 일단 이제 잡념, 이런 애들은 공상과 쓸데없는 생각을 하는 습관이 많이 생겨요. 그리고 이제 심심할 때 물론 게임을 제일 많이 하긴 한데 게임이고 티비고 다 차단을 해놓으니까 먹는 애들을 봤어요. 그래서 사춘기 때 굉장히 몸무게가 늘어나고 그거 외에는 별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모르는 애들이 있어서 끊을 수가 없어요. 혼자 있기 때문에 누가 끊어주는 사람이 없거든요.
학습 관리, 정서적으로 교감 두 개가 같이 가야 되는데 정말 잘하셨을 것 같거든요. <laughs> 양소영 변호사님은 <laughs> 모든 학부모의 워너비시잖아요.
저는 초등학교까지는 좀 엄한 엄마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물론 함께하는 시간은 많이 좀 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준비물이나 숙제 이런 거를 제가 챙겨줄 수 없다 이런 전제하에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그걸 본인이 늘 챙기도록 제가 좀 단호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매일 밤에 체크한 건 저는 학습보다는 준비물 알림장, 그래서 알림장을 제가 보는 것보다는 본인이 먼저 체크해서 하는 걸 해서 그때는 제가 되게 무서웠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집에 돌아오면 여섯 시, 일곱 시 되면 따각따각 소리가 나면 애들은 이제 빨리 티비 꺼! <laughs> 뭐해? 너 챙겼어? 말해가지고 짠 이런 상태에 있어야 돼서 그때 제가 굉장히 무서웠다고 해요. 맞벌이 엄마가 키우니까 이 모양이다 소리가 저는 정말 듣기 싫었거든요. 아까 고모 얘기하신 거 저 엄청 찔렸어요. <laughs> 아이들이 셋이 자기네들만의 단톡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엄마한테 제잘거려야 될 일을 일단 자기네들이 먼저 한번 해결해. 그러고 난 다음에 해결이 안 되면 저한테 오는 거예요. 그래서 크니까 조금 서운하긴 하더라고요. 제가 모르는 거예요, 애들 일을. 그래서 좋은 점과 나쁜 점이 같이 있었는데 그게 좀 미안하더라고요.
부모가 케어하고 정서적으로 밀착해서 보살펴야 되는데 그거를 놓치거나 그러는 케이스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맞벌이의 경우에 정서적인 발달이나 그런 부분 달라지나요? 어떻습니까, 교수님?
그냥 이거는 무조건 어릴수록 중요합니다. 태어나서 삼 년 동안 기본적인 관계가 다 결정된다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꼭 친엄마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좋은 양육자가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어리면 어릴수록 백 퍼센트 다 보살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물리적인 거를 조금씩 빼고, 근데 학교 갈 때쯤 되면 그 시간 동안은 아이가 온전히 자기가 스스로 하고 한 열 살 정도가 어떤 큰 분기점이 돼요. 뇌로 보면. 자기 관리가 어느 정도 됩니다. 가방 싸기, 숙제하기 이런 거 스스로 할 때거든요. 그래서 요때부터는 이렇게 간헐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정서 문제 이런 것들만 감지해주면 되죠.
만약에 그 삼십육 개월이라는 가장 중요한 기간에 안정적인 정서적 양육을 겪지 못한 그런 경우는 나중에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까요?
이 애착 형성은 굉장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강하고 끈질겨요. 이 아이가 평생 자기가 다른 사람하고 어떤 방식으로 관계를 맺을지를 이 애착이 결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 네 가지 정도로 나누는데 안정, 불안정, 회피, 양가. 그래서 엄마가 차갑고 이렇게 오면 밀어내면은 이제 애들은 엄마가 왔을 때 이렇게 못 본 척하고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엄마가 굉장히 불안정하고 변덕스러우면 다가갔다가 나왔다, 다가갔다가 나왔다 하는 식으로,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굉장히 중요한 대상이면 일관성 있게 친밀하고 애정 어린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여기서 내가 안전하다는 느낌을 못 받는 거죠. 이 대상이 언제 달라질지 모르고 언제 없어질지 모르고. 그래서 기본적인 성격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그래서 나와 내 부모하고 관계가 배우자, 자녀한테 반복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친밀한 사람하고의 관계와 사회적인 관계는 좀 다르고요. 사회적인 관계에서 좀 참습니다. 그래서 그런 애착의 문제가 있는데 쭉 혼자 살면 큰 문제가 안 돼요. 근데 결혼을 하고 애를 낳으면 극한의 어떤 정서적 고통을 겪을 수는 있습니다. 양육에서 핵심은 민감한 양육이거든요. 민감성. 민감성이 뭐냐면 얘가 지금 뭘 필요로 하냐, 그거를 부모가 이렇게 보고 알아차리는 거고, 그런 면에서 저는 요즘 소통을 하는 게 저는 되게 좀 이제 이상한데, 애가 어리면 엄마 나 지금 엄마 보고 기분 나쁘거든 이라든지 걔가 무섭거든 이렇게 안 해요. 못해요. 어리면 어릴수록 부모가 보고 알아차리는 겁니다. 이렇게 손잡고 가는데 멈칫하면은 이렇게 보고 아 저게 무섭구나 라든지, 괜히 투정을 부리면 어, 졸릴 때는 아닌데 배고플 때도 아닌데 그럼 열나나? 어리면 어릴수록 알아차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집에 가면은 가서 한 번씩 봐요. 애들이 어 엄마 왔어 이렇게 하면 어, 오늘 별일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비언어를 쭉 읽어내는 거거든요.
얼마 전에 읽은 책 중에 엄마의 뇌, 엄마의 뇌가 이제 엄마가 되는 순간 지금 교수님이 말씀하신 이런 공감 능력 이런 게 조금 더 늘어나게 뇌가 변한다. 예, 그래서 아마 이제 그러라고 준 능력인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사실 이제 맞벌이 엄마들이 제일 이제 가슴 아플 때가 뭐냐면 시간이 바쁘다 보니까 피곤하면 그 민감성이나 이런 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뭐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어떤 안 좋은 일이 있었거나 폭력을 당했거나 이랬을 때 그러면은 오늘은 그날이 아닌가 보다 하고 문 닫고 들어가고 이걸 이제 뒤늦게 알 때가 제일 가슴 아픈 일이 많은 것 같은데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걸 엄마가 알아채주고 미리 얘기 건네주면 엄청 든든하죠.
아.
근데 저는 모든 엄마들이 그 능력이 있는데 엄마로서 가진 모든 힘과 능력을 학원에 쏟아서 문제라고 생각해요. 예, 이거 몇 개 틀렸나, 뭐, 아, 왜 이렇게 학습지는 많이 풀리신, 이게 매일 하는 학습지는 출근 같은 거거든요.
학원 숙제.
근데 학교를 매일 갔다 오잖아요. 근데 추가로 또 한 군데를 더 가는 거랑, 그러니까 얘가 이걸 하는 것도 힘들고 관리하는 것도 엄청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 애가 이제 막 시험기로 보이죠.
나는 회사에서 잔업하고 야근하는 걸 싫어하면서 왜 애한테는 이렇게 시간에 근무를 시키고.
엔잡, 투잡 다 시키는 거죠.
근데 학교 가면 뭐 그때부터는 신경 쓸 것도 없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학교에서 부모님을 필요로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집에 계시는 어머님과 맞벌이 어머님들이 학교에 오셔서 상담을 하실 때 맞벌이 어머님들은 기본값 자체가 너무나 미안하고 늘 죄송하고, 그러니까 뭔가 아이 교육에 내가 온전히 주 양육자 역할을 해야 되는 것만큼 못하고 있다라는 그런 좀 미안한 감정이 항상 있으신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극단적인 사례이긴 하지만 교실 문 열고 들어오면서부터 우시는 분도 계셨어요. 제가 직장 다니느라 많이 못 챙겨줘서. 그런데 이제 지금 분위기가 맞벌이가 정말 많이 급격히 늘고 있잖아요. 지금 분위기에서 공식적으로 이제 학교에서 학부모님들께서 오셔도 된다, 오셔야 된다가 아니고 오셔도 된다임에도 불구하고 그날은 꼭 가야 된다라는 부모로서의 책임감, 의무감이 있 그럼요.
공개 수업이나 학부모 총회.
네. 어, 저희 반에서 있었던 일인데 공개 수업에 다 오셨는데 딱 두 명의 아이 어머님이 못 오셨어요.
아.
그래서 그 친구가 수업에 집중을 못하고 혹시나 늦게라도 엄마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뒤를 돌아보더니 끝내 그 수업을 다 마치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렸어요. 어떤 마음인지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지켜보신 어머님들도 되게 마음 아파하셨고 나중에 전해들은 어머님도 또 마음이 찢어지셨죠. 이런 것들에 오실 수 없는 맞벌이 부모님들이 거의 편지 같은 글을 써서 보내세요. 제가 녹색 어머니 지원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미안해 하시고요.
반성문이네.
네, 아무도 그걸 안 한다고 비난할 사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그것 때문에 상처받을까 봐 되게 좀 속상해 하셨죠.
저는 사실 거의 간 것 같긴 한데 못 갈 때가 있으면 항상 이제 애를 붙들고 구구절절 엄마가 이래서 못 가는데 네가 진짜 속상할 거다. 그래서 엄마 저녁에 갈 때 선물을 사갈게. 그래서 진짜 좋아하는 걸 사가서 일단 이제 속상하지 않게.
그런데 저학년 때만 해도 이렇게 안 오시는 것 때문에 속상하던 아이들이요, 고학년이 되면서 오면 속상해요. 네.
오지 말라고 하고.
저희 반 아이들의 대화를 직접 들었어요. 육 학년이었는데요. 학예회 날이었어요. 와, 짜증나. 엄마 왔어. 오시는 게 이제 부끄럽고 쑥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오시면 되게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
제가 큰 실수를 한 게 저희 막내 아들 사 학년 때 그날은 시간이 돼서 공개 수업을 갔어요. 근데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가지고 가서 우리 아들을 안고 뽀뽀를 했어요.
아이고.
그런 실수를.
저희, <laughs> 저희 아들이 그날 저를 안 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학년 때는 조금 엄마들이 신경을 써야 되는 것 같고, 그때 애들이 조금 넘어가면 그래도 애들이 일하는 엄마를 고마워하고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요새 부모님들이 은퇴를 못 하시잖아요. 손주를 보시느라고. 네. 조부모에게 주 양육을 받는 아이들과 부모가 양육에 있어서 더 적극적인 역할을 하는 아이들, 실제로 학교에서 차이가 있었나요? 어떻습니까?
큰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바쁜 부모 두 사람의 표현하는 사랑의 크기가 이 정도라고 한다면요, 인생에 여유가 생기신 조부모님 두 분에게도 추가적인 사랑을 더 받고 있어서 이게 정서적으로 충만한 느낌은 있는데요. 가장 큰 문제는 가정마다 조부모님과 부모님의 지시가 일관되지 않다는 거예요. 아이가 헷갈린다는 거예요.
어...
정정한 네 분이 거의 비슷한 크기의 파워의 목소리를 내시는 거예요. 누구는 이걸 하면 칭찬을 해주시는데 누구는 그렇지 않다 보니까 그때 그때 그 상황마다 아이가 누구의 지시를 따라서 칭찬을 받을지를 뭔가 결정해야 되는 그런 혼란스러운 상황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황혼 육아가 긍정적이다 아니다를 떠나서 황혼 육아를 하고 계시다라고 한다면 그게 두 분이든 세 분이든 네 분이든 최종적으로 전달되는 메시지는 일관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해봤습니다.
아까 네 분이 비슷한 목소리라 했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 힘의 우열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조부모가 부모보다 목소리가 세면 이 아이는 이제 부모가 또 이모가 돼요. 근데 이제 제일 전통적인 문제는 오냐오냐, 애기같이 큰다. 엄마 아빠는 할머니 할아버지랑 있을 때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데리고 있을 때는 혼을 내야지. 그러면 이제 나쁜 엄마 아빠, 그리고 할머니한테 도망가는 거. 그 다음에 싸웁니다. 이 대 이로. 그러면 이제 이 아이는 다 사랑하는데 여기서 누구를 사랑하고 누구를 사랑하지 않아야 되는지 그게 이제 정서적으로 굉장히 혼란스럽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즘은 수명이 길어져서 좀 덜 심각한데 조부모가 거의 주 양육자처럼 키워주시면 이분들은 이제 건강이 이제 점점 쇠하고 일찍 돌아가시잖아요. 그럼 아이는 상실을 빨리 경험하는 게 돼요. 제일 좋은 건 부모님이 이것만 좀 도와주세요 하는 그 부분만 딱 도와주. 근데 이제 싫어하시더라고요. <laughs> 할머니 이게 뭔가 내가 옛날에 못 해봤던 막 애를 데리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laughs> 그래서 조부모님이 도와주신다고 할 때 갈등이 있는 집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사실 부모님이 아이와 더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은 건 당연한데 어쩔 수 없잖아요. 왜냐면 우리 오늘 맞벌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아이에게 뭔가 설명을 하고 이해를 시키고 사실 이런 노력을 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 이것도 큰 차이가 있습니까? 어떤가요?
설명을 요즘 굉장히 많이 하는 문화입니다. 설명이 굉장히 문제를 많이 일으켜요. 왜 학교에 가야 돼? 그럼 뭐 네가 학교에 가야 책을 읽고 뭘 하고 이렇게 쭉 하잖아요. 아이는 어떻게 느끼냐면은 이 설명이 맞으니까 간다고 생각해요. 어떤 경우에는 그냥 넌 학교에 가야 돼. 그냥 기본적으로 그런 거야 라고 어른이, 사회가 말하면 가는 건데 마치 어떤 합리적인 이유가 있-, 근데 합리적인 이유가 없어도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되게 많잖아요. 근데 요즘 설명 때문에 제가 이제 병원에서 이렇게 애들 만나면 우리 동그라미 한번 그려볼까? 이렇게 하면은 왜요? 그냥 그려봐 했더니 어떻게 해요? 잘해야 돼요? 이렇게 설명을 많이 들으니까 뭔가 다양한 선택이 있는 것처럼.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설명은 이 아이가 이 상황을 되게 뭔가 불안하게 느낀다거나 혼란스러워할 때. 근데 이제 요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납득을 시키면 이 납득되어야 되는 사람이 갑이 됩니다. 어느 순간 아이들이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게 아주 트렌드예요. 왜 내가 그 노력을 해야 돼? 이런 태도가 너무 많아졌어요. 전반적으로 빨리 효율적으로의 그 인지 영역이 굉장히 떨어진 거를, 신발 좀 빨리 신을래? 왜? 빨리 가야 되니까. 그럼 신어주지 뭐 이런 거예요. <laughs> 아니 그냥 신발 똑바로 신어 이렇게 해야지 왜냐 하면을 하지 말라는 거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 내가 해주고 싶은 얘기를 해서 이해를 시키려고 하는 경험들 부모라면 다 있을 것 같다는 생각 들거든요.
저는 이제 애들이 불공평한 거에 대해서 불만을 많이 얘기할 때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학교 시험이 내가 생각하는 답이 아닌 경우도 있잖아요. 그럼 막 끝까지 자기 답이 왜 아닌 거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막 이렇게 항의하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저는 이제 선생님이 약간 결이 비슷한데 세상 살면서 부당한 것도 있을 수 있다. 늘 공평하지는 않다. 이거를 좀 받아들이는 연습도 필요하다. 이렇게 애들 얘기를 설명을 했던 것 같아서 그런 부분 좀 있어요. 막 엄마들이 학교 뛰어와가지고 왜 이 답이 아니냐고 <laughs> 왜 그렇게 하는 경우 진짜 실제로 많이 있어요.
그런 경우가 요새는 정말 많아요.
네, 네. 특히 이제 내신 점수로 가면 심각하게 고등학교까지도 그런 일이 벌어지긴 하는데
대학도 그렇습니다. 어머니들이 유급생 수만큼 그 다음날 어머니들이 옵니다.
불공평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아, 저 집은 엄마가 오는데 왜 엄마는 못 와? 라는 어떤 그런 불공평에 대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엄마들이 픽업을 굳이 오는 엄마들이 있어요. 셔틀버스가 있는데 굳이.
내 말이.
그럼 얘는 이제 소원이 셔틀을 안 타고 엄마 차 타고 가는 게 소원이고 뭐 이럴 때 저는 어쩔 수 없이 근데 또 미안하다고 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엄마들이 좀 원망스러워져.
그럴 때 미안하다고 하는 게 맞는 건가요?
제가 가슴 안 아파하면 애들도 별로 가슴 아파하지 않더라고요.
네.
근데 매일 와주기를 바라는 건 아이가 좀 뭔가 잘못 크고 있는 거 아닌가요? 죄스러워하는 분을 위해서 제가 얘기 하나만 할게요.
이제 저희 아들이 지금 이제 스물다섯 살이고 군대도 제대를 했어요. 근데 요즘 엄마는 자기가 중학교 때 얼마나 고생하면서 살았는지 모른대요. 자기도 알고 보면 산전수전 다 겪고 뭐 선생님들이랑 뭐 어쩌고 그래서. 근데 제가 일 년에 한두 번씩은 전화를 받았거든요. 선생님한테 반항해서. 그러면 전화 받은 그 다음날 조용히 남편이랑 정장 입고 와서 빌었거든요. 그게 자기 나름대로는 고생인 거예요. <laughs> 엄마 아빠가 그랬을 때 죄송합니다. <laughs> 뭐랄까 이게 중학생이라는 게 초창기에 찍히면 그 일 년을 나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무조건 가서 빌어야 돼요. 선생님 마음을 풀고 애는 싸가지가 없는데 부모는 괜찮네? 뭐 이렇게 해서 <laughs> 잊어버리게 해야 되거든요. 그걸 모르고. 그래서 사실 아이 마음에 뭐가 진짜 서운하고 아닌지는 되게 속속들이 들여다 봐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아들이 또 자기는 맞고 컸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해서 야, 거짓말하지마, 엄마 때린 적 없어. 근데 보니까 저희 집에 딱 이게 맞는 규칙이 있는데 거짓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사회화의 거짓말은 정말 치명적으로 나쁜 거라 이건 이제 엄마가 줄 수 있는 벌 중에 가장 센 걸 준다. 근데 이제 우리 아들이 한 번 했습니다. 한 번 해서 맞았어요.
그거 맞고 컸다고 그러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우리 딸이 야, 난 더 맞았어. 그래서 넌 거짓말을 너무 많이 했어. 그래서 제가 딱 깜짝 놀란 게 아, 한 대 맞은 것도 맞은 거구나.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나는 너를 이렇게 키웠어랑 주관적인 느낌은 굉장히 다른 거라 부모님이 정말 민감해야 되는 건 내 의도보다는 얘가 어떻게 느끼는지. 그래서 아, 좀 몇 대 더 때릴 걸 뭐 이런 생각도 좀
어차피 한 대 맞으라 두 대 맞으라. <laughs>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쁜 짓을 한다고 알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좀 더 어렸을 때는 이를테면 이제 이렇게 책상 위에 돈이 있어. 근데 이걸 집어갔어. 사 먹었어. 근데 이때는 여기 있는 돈을 갖고 갔기 때문에 이게 나쁜 짓이다 괜찮다가 없는 시기가 있어요. 어린 시절에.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는. 근데 이제 이거를 발견을 못하면 한 육 개월에서 일 년이 되면 얘는 습관적으로 남의 돈을 갖고 가게 되고 교정이 안 돼요. 육 개월 이상 지나가면. 그 시기에는 꼼꼼하게 체크해서 안 한 걸 했다고 말할 수는 있지만 이거는 되게 나쁜 행동이야. 이래야지 이제 그 이후에 엄격하게 하셔야 돼요. 제가 본 어떤 애는 용돈이 부족하다고 친구들 애플 펜슬을 이렇게 쭉 뽑아갖고, 그러니까 뭘 하고 싶은데 즉각적으로 못하는 걸 못 참는 거죠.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는 걸 막아야 된다는.
진짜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어느새 이걸 이렇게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사실은 맞벌이 부부의 경우는 통제 범위 벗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 그런 케이스가.
그죠. 속아주면 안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늘 맞벌이 부모가 어떻게 아이들을 시기 시기마다 잘 양육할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는데 저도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최선을 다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의미 있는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